에이아이 할까? 야, 이거 카드 다섯 장 안 되나? <clears throat> 외마 외마 attack stance 에이아이 리액션 이게 딱 좋을 것 같은데. 삼 외마는 좀 에반 것 같고 attack stance에다가 외마 외마 에이아이 리액션 이렇게 하자. 그게 딱 좋은 거. 이, 이 배치가 좋은 것 같아. 피 얼마나 빨리 차나 볼까 한번? 더 빨리 차지 않나? 뭐하냐? 뭐하냐고. 야, 일로와. 공속 봐, 공속. 아, 죽여버렸다. 어, 쏘리. 뭐로 죽여버렸어. <coughs> 죽이는 건 왜 있지?
The Emperor will hear of
어, 양검맨 판다. 야, 천이백 원 싸다. 해봐야죠. Evade가 만땅은 아닌데 full up이네? All full up, all full up. Downgrade 할 것이냐. 쌍검 할까? 쌍검 갑니다. 쌍검. 쌍검 미칠 것 같다. 근데 쌍검이, 쌍검이 그래도 괜찮지. 뭐야, 누가 쌍검이야? 이렇게, 이렇게 네 개 하자. 이렇게, 이렇게 네 개 끼자. 어때? 이렇게, 이렇게 네 개 끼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외마 세 개 좀 오반 것 같은데. 나는 오히려 그냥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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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 게 좋은 것 같아.
웨폰 마스터 네 개. 에이아이 리액션 개 좋은데. 에이아이 리액션 개 좋거든? 공속이 중요해. 외마 하나 끼자. 실전 투입. 그래도 야, 이, 이 정도면 엄청 센데? 따라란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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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어택 스탠스 하나 더 구하자고? 잘 모르겠어. 야, 이거 아까 풀어준 밴드? 이거 좋다. 뭐야? 칼이 왜 한 짝이 없어? 칼이 한 짝이 없어진 것 같지 않아? 응? 칼 한 짝 어디 갔지? 장남이라고? 방패쟁이라고? 아닌데? 방패쟁이 아니야. 아니 방금 데려온 애 맞잖아. 칼 한 짝 버렸나 아까? 양손검 하자고? 양손검을 한번 확인을 먼저 해봐 그러면.
Swell.
<coughs> 어디 갔지? 대체? 아니 칼 대체 어땠어? 양검 한번 해봐? 그래. 양손이 굳은 게 아니라는 거 한번 증명해보자. 웨, 웨폰하고 이런 거 다 마스터했으니까 뭐 엄청 빨리 휘두를 수도 있겠지. 테스트해보자. 과연 스텝발이 얼마나 먹히는지.
Disappointing.
근데 솔직히 근데 양검이 굳은 건 사실, 사실인 것 같아. 고! 빰. 하나씩 못 받아. 못 박아. 하나 더 랩해야 돼. 공속 개빨랐어. <clears throat>
Never cease to impress.
풀업이지.
I see.
그래,
Disappointing.
개빡세, 개빡센 거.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?
음.
Very well.
칠 일 남았다. 세 명만 남기지 뭐. 카모라파엘은 데려가고, 요거 프리덤 프리덤. 오케이, 이렇게 세 명 데려가자. 삼 인 carry 갑니다. 삼 인 carry. <coughs> Full up은 해줘야겠지? Full up이다. 카드 받은 거? 다 쓴 건? 아니, 안 썼네. <laughs> 잠깐만. 야, 에이아이 리액션 boost. 에이아이 리액션 boost. 에이아이 리액션 boost. 어때? 괜찮지? <coughs> 공속이 왜 이래? 잠깐만. 공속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는데? 누구지? 알파고, 알파고. 테스트 한번 해보자.
Agree.
저 빡센 거에서 해봐야겠다.
I see. Disappointing. Disappointing. I see.
이 정도면 되겠지? 알파고 테스트. 음, 음, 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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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Very well.
카드가 원래 full에서 더 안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full 더, 더 쌓이네?
Disappointing.
야, 뭐야, 뭐, 방금 봤어? 방금 파르르 떠는 거 봤어? 설마 방금 파르르 떠는 거 봤어요 혹시?
Well,
그 무용보법이었어. 와우, 이거 오졌다. 알파고. 알파고? 알파고 됐는데 지금?
never cease to impress.
<coughs> 알파고 된 것 같아. 어? 떴다. 우리 샀다 한번 풀어주자.
Thank you.
열포 마서 네 개 바르면 엄청 셀 텐데, 그죠? 카드 다 팔고 잠 풀어, 풀어 다 했어. 할 거 없는데 이제? 이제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. 거의 트리 거의 다 탔고요, 거의. 뭘 해도 이제는 너무 강해서 더 이상 내가 만질 게 없다. 너무 강해졌어. 여기 많이 줘도 안 통하네. 양검 하나만 갈까? 도박하지 말자고? 그래. 고! 속도 봐. 렉 걸리고 준비하고 컨트롤 하면 안 돼, 이래서.
Bitrate.
Thank you!
빠바밤 빠바밤 빰 빠밤 빠밤 빠바밤 빠밤. 야, 이거 로마 내가 먹을까 이제? 도미나 완전 귀엽네. 도미네이터. 내 부관들이 날 배신해서 내 검수사에게 죽을 뻔했지만, 하지만 도와주러 왔다. 구원을 받았다. <coughs> Blood splatter 십일만 오천팔백구십육. 도미나 여기 있다. 도미나 칼 연습하고 있잖아. Thanks for playing. Endless mode가 있긴 한데 <coughs> 이거 뭐 해도 의미 없겠지?
용병 시스템 버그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음, 뭐 비정상적이긴 하죠. 근데 그거 없어도 충분히 깰만해. 근데 어제 이상하게 실수해서 그렇지. <laughs> 잘 봤다. 잼나게 했다.